안녕하세요 여러분. OK Korean OK 박쌤 한국어 교실 박선생님입니다. 이 수업은요, 영남이공대학교 이천이십 년 일 학기 토픽 삼 비대면 수업 구 주차 강의로 진행이 되고 있고요. 토픽 쓰기의 모든 것이라는 교재로 우리 지금 수업을 진행하고 있어요. 자, 이제 지금 저희 구 주차 그 사 차시 공부를 하고 있고요. 원인 분석 연습에 대해서 한번 같이 해볼게요. 원인 분석했어요. 이제 우리 연습을 한번 잘해봅시다. 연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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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습이 정말 중요해. 아까 우리 문법 너무 많이 봤어요. 이 문법 어떻게 활용을 해서 잘 쓸 수 있을까를 한번 연습해 볼게요. 자, 원인, 원인에 대한 <laughs> 문법은 여기 있어요. 이게 다예요. 으로, 으로 인해, 명사 때문에, 기 때문에, 아어서, 으면서. 우리가 잘 아는 문법도 있고, 뭐 다 잘 아는 것 같아. 으로 인해? 요거만 좀 그런가? 음, 그래서 우리 이제 한번 연습을 해볼게요. 음. 자, 이제 그래프에 문장이 딱 나오게 돼요. 문장이 나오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스트레스, 질병. 스트레스가 있어요. 왜요? 질병 때문에. 질병은 뭐예요? 어, 병이에요. 병, 병. 지금 우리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도 어떤 질병이에요. 질병. 음. 그런데 질병, 병이 생기고 있다. 스트레스가 있습니다. 스트레스는 명사예요. 명사에 명사으로 스트레스 받침이 없어요. 스트레스로 인해, 스트레스로 인해. 뭐 아니면 그냥 스트레스로 해도 괜찮아요. 질병이, 병이 생기고 있다. 명사 이가 생기고 있다. 뭐 명사 이가 질병이 나타나고 있다. 이런 표현도 괜찮죠. 나타나고 있다. 이런 표현도 쓸 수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이 번부터 이제 한 번씩 선생님하고 한번 해볼게요. 여기 있는 거 중에 뭐 써볼까? 일단 여기에는 로 인해를 썼잖아. 그죠? 로 인해를 썼으니까 요거는 빼고. <laughs> 자, 일자리 부족, 일자리 부족 명사입니다. 일자리 일을 해요. 여러분들 아르바이트. 선생님 일자리는 선생님. 음, 부족하다, 없다. 때문에 실업, 실은 일타, 없다. 업은 직업, 률이 증가하고 있어요. 음, 일타. 직업이 없다. 직업을 잃다 사람이 많아지고 있어요. 어떻게 쓸까요? 일, 자, 리.
부족. 이번엔 뭐 해볼까? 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어, 명사니까. 음. 명사. 음, 뭐 해볼까? 일자리 부족. 그냥 때문에 해볼까요? 때문에. <laughs> 부족. 때, 문, 에. 실, 업, 율이, 증가. 증가 뒤에 명사 뒤에는 보통 하다를 붙이면 된다고 했어요. 하고 있다. 이렇게 쓸 수 있겠네요. 다음으로 삼 번 한번 볼게요. 삼 번. 안전하다. 위험한 게 없어요. 안전의 반대말 위험. 위험해요. 우리 다쳐요. 죽어요. 코로나 위험해요. 그래서 코로나 때문에 우리 뭐 해요? 마스크 해요. 마스크 하면 그래도 조금 안전해요. 안전. 코로나 또 예방하고 싶어요. 어떻게 해요? 마스크 쓰고 손 자주 씻고 물 많이 마시고 사람들하고 가까이 아니 조금 떨어져서 어, 이런 거 가르쳐줘요. 가르쳐주는 걸 교육이라고 합니다. 교육. 선생님은 교육하고 있습니다. 그거를 강화, 강조하다. 화는 변화하다. 사람들이 처음에 어떻게 안전해요? 몰라요. 교육을 받아요. 공부해요. 그러면 사람이 바뀌어요. 사람이 바뀌어요. 강화가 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사고가 있습니다. 다치다, 교통사고. 음, 그게 감소, 줄어들게 됩니다. 줄어들게 됩니다. 자, 그래서 안전교육 강화. 이거 명사예요, 명사. 근데 강화 뒤에 하다를 붙이면 돼요. 그죠? 명사 뒤에는 하다를 붙이면 얘가 바뀔 수 있죠. 그럼 이번에 뭘로 해볼까? 이거 해볼까? 아어서? 응, 아어서 해볼까요? 그러면 다시 해볼까요? 안, 전, 교, 육, 강, 화, 하, 다가 있는데요. 그냥 이렇게 하면 사실은 조금 이상해요. 지금 한국어 처음 이거, 이거 토픽 이백, 삼백 자 쓰기 처음 하는 친구는 그냥 이렇게 해도 괜찮아요. 잘 모르니까. 그런데 여기에 선생님이 이걸 쓰고 싶어요. 강화하다 앞에는 명사 을을 강화하다.
교육 받침이 있으니까 안전교육을 강화하다 이렇게 써야 돼요. 그래서 이런 거 여러분들이 강화하다 앞에 을인지 혹은 이가인지 이런 것들을 계속해서 문장을 통해서 공부할 수밖에 없어요. 이거는 한국어를 자꾸 읽고 또 읽고 많이 읽으세요. 읽으면 할 수 있어요. 오케이. 자, 그래서 안전교육을 강화하다니까 아서서 강화해서 사, 고, 감, 소, 가 나타나고 있다 쓸게요. 나, 타, 나, 고, 이, 다. 이렇게 해도 괜찮고요. 사, 고, 가 감소니까 줄, 어, 들, 고, 있다. 그대로 이렇게 써줘도 괜찮겠네요. 자, 다음으로 물 낭비, 물 부족. 물 낭비는 물을 낭비는 많이 써요. 많이 써요. 이번에 기 때문에 해볼까요? 물 낭비 뒤에는 하다고 쓰고요. 여기에는 물을 낭비하다 이렇게 쓰고 싶어요. 자, 그래서 물을 낭비하기 때문에 물, 부, 조, 이. 이거 쓸게요. 나타나고 있다. 나, 타. 이번에는 좀 다른 거 써볼까? 나타, 나, 게, 되, 어, 다. 동사게 되다. 변화. 변화죠. 그래서 나타나게 되었다. 이런 표현도 이렇게 써도 괜찮습니다. 음. 그래서 일단 여기 있는 거, 지금 우리는 여기 뒤에 있는 것보다 여기 앞에 있는 거 한번 넣는 연습을 하고 있는 거예요. 어, 선생님 이 뒤에 거 잘 모르겠어요. 괜찮아요. 지금 우리 무슨 연습한다고요? 이거 넣는 연습하고 있어요. 하면서 뒤에 거는 계속 같이 뒤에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다음, 시간이 없어서, 시간이 없어서, 어, 그냥 이유가 있네요. 이유가 있어요. 이런 거 있을 때 어떻게? 이 그대로 쓰나요? 아닙니다. 명사, 으면서 뭐 이런 다른 표현으로 써주면 좋겠어요. 시간이, 음, 이번에는 없어서니까 그대로 아서어서 해볼까요? <laughs> 그대로 해볼게요. 시간이 없어서 아니면 업, 기, 때, 문, 에. 독, 서, 량, 부족이 나타나게 되었다. 이렇게 풀어서 쓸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한번 볼게요. 다음으로 이번에 육 번, 칠 번, 팔 번, 구 번, 십 번 계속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육 번 편의시설. 편의시설 뭐예요? 편한, 편리한 시설입니다. 시설. 우리 공원, 맞죠? 공원에 무엇이 있어요? 공원에 의자도 있어요. 공원에 꽃도 있어요. 공원에 화장실도 있어요. 그게 시설이에요. 편리시설이 없어요. 그래서 만족도. 만족은 좋아하다라는 생각이에요. 좋아하다 생각하는 게 떨어졌습니다. 뭘로 해볼까요? 이거 해볼까? 없음. 뭘 해볼까? 그러면 편, 의, 시, 설, 명사 이가 있다, 없다. 없. <coughs> 어, 미안해요. <coughs> 음, 편의시설이 없, 명사, 없, 음, 없음, 으, 로, 인해, 없음. 편의시설이 시설이 없습니다. 그래서 만, 조, 도, 가. 만족도가 떨, 어, 지, 떨어짐이잖아요. 명사처럼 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걸 완전한 문장으로 만들어주세요. 라고 했을 때 떨어지게 되었다. 이런 표현 음, 괜찮을 것 같아요. 떨어지게 되었다. 명사, 동사게 되다, 동사게 되다, 동사게 되다. 이런 표현들 여러분 하나씩 하나씩 꼭 한번 써보도록 합니다. 자, 다음으로 음, 직업. 직업이 뭐예요? 어, 선생님 직업은 선생님, 여러분 직업은 지금 학생, 아르바이트 하는 사람도 있을 거고요. 또 어, 회사에서 일하는 사람, 회사원, 또 <laughs> 또 어, 맞아요. 공장에서 일하는 뭐 노동자도 있을 거고요. 많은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근데 직업이 어때요? 안정성이 있어야 돼요. 안은 안전해요. 안전. 안전의 반대말은 위험.
위험하면 다칩니다. 아파요. 병원에 가야 해요. 안전 병원에 안 가요. 괜찮아요. 정은 어 꼭꼭 그 시간에 음, 꼭꼭 그 시간에 정확하게 정확하게 그 시간에 계속 정기적으로 정기 약속된 데 약속된 그 시간에. 그래서 안정성. 직업이 변화가 있어요. 일했어요. 삼 일 일했어요. 삼 일 쉬어요. 그 다음엔 또 하루 일해요. 오 일 쉬어요. 언제 일해요? 언제 쉬어요? 언제 일해요? 언제 쉬어요를 정확하게 알 수가 없어요. 어, 그게 아니고 계속 계속 할 수 있어요. 이거 이거 아니고 계속 할 수 있어요. 이게 안정성이에요. 직업이 안정성. 음, 그게 가장 좋은 직업이 뭐예요? 공무원이에요. 공무원. 요즘 이거 코로나 때문에 여러분 아르바이트 잘 할 수 있어요? 잘 못해요. 요즘 코로나 때문에 취직도 안 돼요. 그런 거 안정성이 없어요. 그런데 공무원은 어때요? 공무원 뭐예요? 공은 공공이란 뜻이에요. 공공. 나라, 한국, 국가. 무는요, 공무는요, 국가의 일이에요. 나라의 일. 공무원, 공무원 뭐가 있을까요? 경찰, 소방관. 그리고 여러분, 어, 동, 동사무소. 예전에는 동사무소라고 했는데 요즘은 행정복지센터. 행정복지센터에서 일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런 사람들을 공무원이라고 해요. 나라의 일을 하는 사람을 공무원을 선호하다, 더 좋아하게 됩니다. 더 좋아하다. 그래서 뭘로 해볼까? 요거, 이거 때문에로 해볼까요? 그냥 명사니까 명사 때문에 한번 같이 해볼까요? 직, 어, 의, 안, 정, 성, 때, 문, 에, 공, 무, 원, 을, 선, 호. 동사계, 동사계 뒤에다 쓸게요. 선호는 명사예요. 명사 뒤에 선호, 하, 게, 되, 어, 다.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직업의 안정성 때문에 공무원을 선호하게 되었다.
다음 대화 시간이 늘어납니다. 대화, 대화는 뭐예요? 이야기, 이야기 시계 시간이 많아졌어요. 많아졌어요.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소통, 이야기를 활발하게 할 수 있어요. 많이 할 수 있어요. 같이 한번 해볼까요? 이걸로 해볼까? 음. 이제 좀 빨리 할게요. 대화 시간이 늘어 남인데 기 때문이잖아요. 나, 기, 때, 문, 에. 맞아요. 여기 과거 기 때문에 소통이 활발하게 되었다. 이렇게 할 수가 있네요. 다음 형용사, 동사 아웃으로 한번 해볼까? 어, 이걸로 해볼게요. 한국 드라마가 한국 드라마가 인기 인기가 있어요. 인기. 인기는 가 있다로 해줘야 돼요. 어, 어. 자, 그래서 한, 국, 드라마가 인기가 있다. 이, 이건가? 있기 때문에 할까? 이걸 아, 있어서 할까? 있어서? 있어서, 있어서. 한국 드라마 인기가 있어서 한국에 대한 명사에 대한 명사를 관심, 관심, 좋아하다, 계속 계속 보다, 관심, 좋아하다, 계속 계속 보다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한국 드라마가 인기가 있어서 한국에 대한 관심이 증가하게 되었다. 이렇게 할 수 있겠네요. 다음, 식습관 변화. 우리 밥 먹는 거. 예전에 밥 먹었는데 요즘은 뭐 더 많이 먹어? 요즘은 빵, 콜라 이런 거 더 많이 먹죠? 그래서 한번 해볼까요? 식습관 변화. 그대로 쓸게요. 식습관 변화.
명사라서 로만 써도 괜찮아요. 식습관 변화로. 근데 좀 더 문장이 좋아지려면 식습관의 변화로 이런 표현 써주면 좋죠. 식습관의 변화로 비만 인구가 감소되었다. 이렇게 쓸, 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식습관의 변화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어떻게 한다고요? 자꾸 자꾸 문장을 읽다 보면 알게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 십 번까지 풀었는데요. 잠시 쉬고 다음 동영상에서 십일 번부터 다시 십오 번까지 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 어, 지금 어떻게 하고 있어요? 지금 당장 뒤에 문장 만드는 거, 앞에 문장 만드는 연습도 중요하지만 이유, 원인에 대한 것 한번 잘 정리해서 거기 있는 문법을 가지고 여기 여기에 넣어서 문장 만들기 연습, 문형 연습을 이유, 원인에 대한 것만 먼저 한번 잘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